다섯째 날 중보.
네, 중보. 부제로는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옵소서. 만약 이 백성을 용서하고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않으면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누구의 기도인가요?
모세의 기도요?
예, 모세의 기도가 누구의 기도를 생각하게 하나요?
예수님.
예, 예수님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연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중보의 기도로 모세는 백성의 멸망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제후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을 축복할 수 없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두 번째 중보 기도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백성이 용서를 받지 못하면 자신의 구원마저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laughs> 용서하지 못하는데 하물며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구원받지 못하면 우리의 구원마저 포기할 준비로 기도하는 이 중보의 기도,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연상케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구한 용서는 일반적인 용서가 아니었어요. 이 용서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죄를 자기 자신이 지고 그 대가인 죽음을 치르겠다는 그 구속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구속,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 죄 대신 자기가 대신 지고 죽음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하신 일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죽음을 대신 당하신 그 용서해달라는 그 기도를 모세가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네, 여러 번 다시 읽어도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죠. 정말 별도의 시간을 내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다시 이 백성들이 큰, 큰 신을 만들었는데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 구원을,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의 중보를 기억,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히 용서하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 용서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짐을 지다, 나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짐을 지고, 죄의 짐을 지고 죄를 나른다는 것입니다. 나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우리의 질고를 지었다고 했던 이 동사랑 지금 용서했던 동사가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용서의 과정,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치렀던 대가에 대한 강력한 통찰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주님께 백성들의 죄를 짊어져 달라고 요청했고 주님은 수천 년 후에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공부를 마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교와 반역하고 하나님께서 떠나가고 하나님이 멸하시고 했을 때에 이 모세가 중보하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도 어떻게 조그만 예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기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의 힘을 의지해서 오늘도 이웃들에게 이 하나의 작은 빛을 비추고 도록 노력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는 대속의 개념뿐만 아니라 대속을 누가 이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누구신가요? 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구절은 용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셨고 이것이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참으로 강력한 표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를 보여주는 우리와 온 우주에게 보여주는 위대한 것입니다.
막중한 임무를 모세에게 맡기셨다. 모세는 그 시험을 훌륭하게 견뎌냈고 이스라엘에 대한 그의 관심이 위대한 명성을 얻거나 자신을 높이는 데 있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짐이 그에게 지워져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시험하셨고 그의 신실함과 순수한 마음 그리고 그분 앞에서 보여준 정직함을 기뻐하셨다. 그리고 그분은 충실한 목자를 신뢰하듯이 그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막중한 임무를 그에게 맡기셨다.
백성들을 위해 중보하면서 용서를 구할 때 모세는 주님께 백성들의 죄를 짊어져 달라고 요청했고 주님은 수천 년 후 십자가에서 실제로 그렇게 하셨다. 중보자 모세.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과 원망과 무서운 범죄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크게 진노하셨을 때에 그들에 대한 모세의 사랑이 시험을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멸하고 모세를 통해 큰 나라를 만들겠다고 제안하셨다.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애원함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을 나타냈다. 그는 고통 중에 하나님께 그 진노하심을 돌이키사 이스라엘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했으며 그렇지 않으면 자기 이름을 주의 책에서 지워달라고 기도했다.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면서 죄인을 위해 중보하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놀라운 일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옵소서. 백성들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고 사랑한 그들과 같은 사랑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